환란 전 꼭 외워야 할 말씀. 요한 1서 2장 10절. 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리낌이 없으나. 요한 1서 2장 10절. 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리낌이 없으나. 요한 1서 2장 10절. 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 자기 속에 거리낌이 없으나. 요한 1서 2장 10절. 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 자기 속에 거리낌이 없으나. 요한 1서 2장 10절. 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 자기 속에 거리낌이 없으나. 요한 1서 2장 10절. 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 자기 속에 거리낌이 없으나. 요한 1서 2장 10절. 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 자기 속에 거리낌이 없으나. 요한 1서 2장 10절. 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 자기 속에 거리낌이 없으나.